존귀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무엇이 참 행복인가를 생각해 볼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사람이 행복하려면 무엇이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사람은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야. 돈이 있어야 돼. 돈이 최고야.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돈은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 중에 하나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돈만 있으면 정말 행복할까요? 제가 아는 분 중에 한 분은 돈을 셀 수 없이 많이 가지고 있는 재벌인데 어느 날 높은 빌딩에서 떨어져 자결을 했습니다. 돈이 사람을 행복하게 한다면 그는 정말 행복했어야 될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많은 돈이 그를 행복하게 하지 못하는 것을 보면서 아, 돈도 사람을 행복하게 하지 못하는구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권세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권세가 있어야 자기 마음대로 사람을 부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권세 중에 제일 높은 권세가 무엇입니까? 대권 아닙니까? 대통령 권세. 그런데 그 권세 중 제일 높은 권세인 대권을 가지신 분들은 정말 행복했을까요? 제가 아는 어떤 대통령은 못해먹겠다는 그런 소리를 반복하시더니 결국 자살을 하고 말았습니다. 또 어떤 대통령은 감옥에서 온갖 수난을 다 겪고 얼마 전에 겨우 풀려났습니다. 지금 대통령은 어떨까요? 대통령님, 요즘 행복하십니까? 이렇게 묻는다면 그분은 정말 요즘 정말 행복합니다라고 그렇게 하실까요? 요즘 정말 힘듭니다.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말하지는 않을까요? 여러분, 또 어떤 사람은 명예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고 존경받고 인정받을 때 사람이 사는 맛이 난다고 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그럼 왜 우리나라 최고의 학부 교수요, 박사요, 수많은 제자들이 교수님, 교수님 하면서 따르는 그런 사람이 무엇이 부족해서 자기 부모를 죽이는 파렴치한 짓을 했을까요? 그 마음이 행복했다면 그런 패륜을 저질렀을까요? 사람들이 아무리 인정하고 칭찬하는 훌륭한 학식과 명예를 가졌어도 그 마음이 답답하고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패륜을 저지른 것 아닐까요? 그 사람이 정말 행복했더라면 그런 파렴치한 죄를 지었을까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내 행복이 좌우되는 것이 아닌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내 적성에 딱 맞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고. 그것은 참 좋은 일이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산다고 하는 것은 참 행복한 일입니다.
그 마음이 원하는 일을 하니까요. 일할 때는 참 좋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람은 일만 하며 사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관계를 맺으며 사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람 인자에다가 사이간자를 써서 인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인생을 사는 동안 수없이 많은 사람을 만나서 관계를 맺게 되고 또 수많은 상황을 접하게 됩니다. 일만으로 행복할 수 있다면 적성에 맞는 일을 하면 정말 행복할 것입니다. 그러나 일은 인생의 한 부분일 뿐인 것입니다. 그나마 적성에 맞는 일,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참 행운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원치 않는 일을 억지로라도 해야만 하는 그러한 세상이니까요. 그래서 이 시간 제가 인생 만사 다 살아보고 깨달은 말을 한 한 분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성경을 보니까 세상에서 누릴 것 다 누려본 위대한 왕이 한 분이 있는데 이분은 돈, 권세, 명예, 쾌락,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은 다 누려본 사람입니다. 그런 분이 인생을 살아보고 깨달은 소리를 했습니다. 그 놀라운 말씀을 한 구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도서 2장 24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따라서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가운데 심령으로 낙을 누리게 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로다. 사람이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가운데라고 하는 것은 우리네 인생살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 때 심령으로 낙을 누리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도 동감하십니까? 사람이 심령으로 낙을 누리는 것, 마음의 기쁨, 마음의 즐거움이 있어야 행복한 거 아닙니까? 인생 좀 살아본 분들은 공감하실 것입니다. 마음이 편해야 돼. 마음에 근심이 있으면 인생에 낙이 없지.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 잠언 17장 22절에 보게 되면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근심은 뼈로 마르게 한다고 했습니다. 뼈가 마른다는 것은 피가 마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뼈 속에서 피가 만들어지는 것 아시죠? 그리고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는 것도 아시죠? 뼈가 마른다는 것은 피가 마른다는 것이고, 피가 마른다는 것은 육체의 생명이 죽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행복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마음에 근심 없이 사는 것, 마음의 즐거움, 이것이 참, 참 행복이라 이겁니다. 사람은 아무리 돈이 많아도 권세 높은 권세를 가져도, 남들이 인정하고 존경하는 그러한 명예를 가져도 마음이 즐겁지 않으면 불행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동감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음의 즐거움이 어디로부터 온다고 말씀했습니까? 여기 성경에 보니까 이것도 내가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마음에 참된 즐거움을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마음을 즐거움으로 만족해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하나님을 믿기 전에는, 제가 성령으로 거듭나기 전에는 참된 행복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돈과 권세와 명예와 또 적성에 맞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살면 행복할 줄로 알고 저도 혈서까지 써놓고 공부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제 마음에 오신 후로 저는 더 이상 아무 부족을 모르게 되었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놀라운 평화와 기쁨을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게 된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모르는 삶을 살게 해 주셨습니다. 통장에 가진 것이 없고 한치 앞을 모르는 삶의 연속이었지만 아무 염려 없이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진정 예수님을 마음에 믿고 모시고 살게 된다면 여러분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예수님의 그 놀라운 평강과 기쁨과 의의 삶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진정 여러분 심령에 참 즐거움을 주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면 오늘부터 작심하고 성경을 읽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신약 성경을 요한복음부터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다른 방법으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지만 제일 확실한 방법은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내가 어떤 자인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참 행복을 얻게 되는지 자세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을 만나서 이 놀라운 행복을 얻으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